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이번에 십삼 시즌이 시작되면서 달에 있는 잊혀진 구역도 전설 입구에 포함이 됐습니다. 그래서 비츠닷 인근에 있는 K 원 교감지구 전설 입구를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일단 다양한 시도를 해봤는데요. 뭐 구름강타도 사용해보고 한탄검 또는 뭐 결투규칙, 로켓 발사기, 기타 등등 사용해봤는데 지금 이 구성이 저한테는 가장 편하더라고요. 일단 물리무기에 금고파쇄기, 에너지 무기에 수탁자 정찰소총, 중화기에 단두대, 그 다음 이번 시즌에 새로 생긴 개조부품인지는 모르겠는데요. 전에는 못 보던 개조부품이 있어가지고 한번 착용해봤습니다. 원소충전, 원소샘을 획득하면 비충전 상태가 됩니다. 당연히 유탄발사기 탄약 탐지하고 검 탄약 탐지를 머리 방어구에 착용을 해줬고요. 그리고 이번 십삼 시즌 유물 개조부품은 조금 변동이 됐는데요. 지난 십이 시즌하고는 다르게 정찰소총이 과부하가 아닌 대보호막 특수탄약으로 바뀌었고요. 그 다음 검을 이용해서 과부하 용사를 상대할 수 있는 분열의 칼날이라는 개조부품도 새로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장착해주고 충전기 개조부품도 착용해줬고요. 그 다음 몸통 방어구에는 수류탄으로 전투원을 처치하면 자신의 하위 직업 에너지 유형과 일치하는 원소의 샘이 생성되는 원소의 포신이라는 개조부품을 착용해줬고요. 다리 방어구에는 비충전 상태일 때 무기 데미지가 올라가는 고화력 개조부품, 그리고 직업 방어구에는 이번 십삼 시즌 유물에서 제공되는 개조부품인데요. 자신 또는 화력팀 구성원이 용사를 기절시킬 때마다 시공능력 에너지를 얻는 공명흡수, 시공궁극기로 상대를 처치 시 궁극기 에너지를 돌려받는 빙하의 상속, 이 두 개의 개조부품하고 보호막 타격이라는 개조부품을 같이 사용해줬습니다. 그리고 전설 입구 추천 전투력은 천삼백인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모자란 천이백구십칠의 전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K 원 교감지구 전설 입구는 뭐 보스가 일단 좀 수월합니다. K 원 교감지구 입구에 들어서시게 되면 칼로 수압해 주신 다음에 앞에 보이는 드랙들을 전부 칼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. 드랙을 다 제거해 주시게 되면 대보호막 서비터가 나오게 되는데요. 금파로 두 대 정도 때려주시면 대방을 펼칩니다. 안 펼치나? 오케이. 그 다음에 칼로 싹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다음 지역으로 이동을 하시면서 칼로 썰어 주시고요. 그 다음 넓은 공터가 나오는데요. 이 앞에 있는 몹들을 일단 전부 제거를 해주시고요. 생크 한 마리도 어, 수호자의 목숨을 위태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전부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동굴에서는 흉물이 나오고요. 왼쪽에 서광, 저쪽 밑에는 저격 반달, 저격 반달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칼 들고 바로 왼쪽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줍니다. 그러면서 나오는 몹들을 제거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번 그 K 원 교감지구 조종 옵션에서 거미실어 라는 이 옵션이 있는데 어, 이게 상당히 귀찮습니다. 몹들을 잡으면 확률적으로 저렇게 지뢰를 드랍을 하는데요. 너무 많이 떨어뜨립니다. 지뢰를. 보스보다 저 지뢰가 더 무서울 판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렇게 좌우로 이동을 해주시면서 몹들에게 데미지를 주시면 됩니다.
자, 이쪽에 한 마리가 또 나오고요. 이렇게 하다 보면은 대방 서비터가 나오거든요. 대방 서비터한테 이렇게 금파로 딜을 주시다 보면 대방을 펼치고요. 자, 대방이 제거됐으면 남아있는 잡몹들을 금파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일반 서비터가 하나 남았죠. 이 서비터는 이제 공허 속성 방어막을 두르고 있기 때문에 단두대로 제거를 해주시고요. 일부 탄들을 수급하신 이후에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시게 되면 투명한 애들이 나오고 정면에 과부하 용사가 한 마리 나오게 됩니다. 그럼 바로 그냥 들어가셔가지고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칼로 때리시면 됩니다. 칼로 썰어버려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오른쪽에 흉물이 나오고요. 왼쪽 여기도 몹들이 있습니다. 자, 이 다음 지역은 보스가 나오는 구간인데요. 이렇게 유리 너머로 보시면 과부하 용사가 나오게 됩니다. 저 과부하 용사한테 궁극기를, 시공 스킬을 선물해 줍니다. 어디 있죠? 이렇게 과부하 용사를 처치하는 것보다 더 바쁜 게 이 잡몹들, 잡몹들을 싹 처리해 줘야 됩니다. 저 잡몹들이 상당히 무섭습니다. 예. 그 쟤네들이 쏘는 총알 자체가 유도총이기 때문에 휘어져서 들어오거든요. 안 맞을 것 같은데 자꾸 맞습니다. 그게 상당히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총을 못 쏘게 아예 빨리빨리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수류탄도 엄청 잘 던집니다. 자, 이렇게 잡몹들 제거해 주시게 되면 정면에 중형 생크가 나오고요. 저 중형 생크가 태양속성 보호막을 가지고 있어서 수탁자를 챙겨왔습니다. 그 다음에 저격 생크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저격 생크를 반드시 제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 중형 생크가 덩치 안 맞게 굉장히 은편편을 잘합니다. 자, 이렇게 보스를 제, 아니, 보스란다. 중형 생크를 제거해 주시고 나면 잡몹까지 아직 남아있나? 다 처리를 해주시게 되면 이제 보스가 나오죠. 보스하고 맞상대하기는 좀 꺼려지기 때문에 좌우로 회피를 하면서 보스에게 야금야금 금고파쇄기로 딜을 줍니다. 뭐 조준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쏙독으로 해결하셔도 되는데, 여기 잊혀진 구역은 그 보스를 제거하셔도 저 대방어막 서비터가 나와야지 끝나더라고요. 자, 궁이 찼으면 다가가서 점프는 뛰지 마시고 보스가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서 지금 현재 제가 있는 위치까지 오게 되거든요.
그리고 저 서비터, 일반 서비터가 있게 되면 대보호막 서비터가 안 나옵니다. 조금 천천히 나오더라고요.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닌데, 자, 저기 나왔죠? 근데 저 대보호막 서비터 쟤는 가끔가다 자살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저는 수탁자 이 총에도 보스용 사양 개조부품을 사용이 좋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도 대보호막 서비터를 제거를 안 했는데 사라졌죠? 저 빈 공간, 요 앞에 이 빈 공간으로 가끔가다 떨어져서 죽습니다. 자, 이제 폭발 생큐들이 나왔죠? 폭발 생큐들은 좌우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좌우를 잘 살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모든 몹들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달에 있는 전설 입구 K 원 교감지구 공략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